습니다. 생각해보면 우리가 부모로서 산 기간보다 자식으로서 산 기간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여전히 부모 노릇은 정답이 없는 숙제같이 느껴집니다. 현재 부모 노릇을 하는 분들도 있고 자식을 독립시켜서 부모 노릇에서 해방됐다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이십 세기의 부모 노릇과 이십일 세기를 사는 우리들의 부모 노릇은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오늘은 제대로 된 부모 노릇은 무엇인지, 그리고 인생을 최고로 잘 사는 방법에 대해 얘기해 볼까 합니다. 요즘 유행하는 삼 대 바보 시리즈도 있다고 하는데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도움받으셔서 행복한 삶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통계를 보면 이십 세기를 살았던 우리의 부모들은 육십오 년까지 자식을 평균 여섯 명을 두었습니다. 이십일 세기를 살고 있는 우리들은 평균 일 점 이 명을 낳는다고 하는데요. 여덟 집이 한 명을 낳고 두 집 정도가 두 명을 낳으면 평균 일 점 이 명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여성 한 명이 몇 명을 낳아야 이론상 인구가 줄지 않고 유지가 될까요? 바로 두 명입니다. 이걸 대체 출산율이라고 하는데요. 우리나라는 천구백팔십삼 년에 대체 출산율 이하로 떨어졌습니다. 육십 년대는 여섯 명을 낳다가 지금은 한 명밖에 안 낳는 이런 시대가 됐습니다. 옛날에는 학교에서 문제가 생겨서 선생님이 누구 모시고 오라고 하면 부모가 가는 경우도 있지만 다른 형제 자매들이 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왜냐하면 부모님은 바쁘고 형제 자매 나이 차이가 거의 학부모라고 할 만큼 낮기 때문입니다. 옛날에 아이를 기르는 시대에는 길렀다는 표현보다는 자기들끼리 자랐다 이렇게 이야기하곤 합니다. 그런데 지금은 한 명이나 두 명을 낳으면 부모들이 자식 돌보는 일에 시간을 쏟습니다. 아침에 학교 데려다주고 학교 끝나면 데려다가 학원 보내야 되고 또 그 다음에 영양 보충 시켜야 되고 또 부모들끼리 모여서 어느 학원이 좋은지 정보도 교환해야 되고 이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옛날 우리 부모들은 빨래하고 밥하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들었는데 요즘에 빨래하고 밥하는데 들어가는 시간이 상대적으로 옛날에 비해서 줄었습니다. 세탁기 돌리는 이런 시대가 된 것입니다. 그리고 부모들이 교육은 받았겠다. 자식들을 자기가 못한 거 시키려고 자식을 잘 기르려고 하는 경쟁은 심해졌습니다. 그래서 자식에 대한 보호 수위가 엄청나게 높아졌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형제 자매가 잘 없습니다. 앞으로 한 이십 년 지나면 이모가 뭐지 고모가 뭐지 이런 이야기가 나올지도 모르지요. 지금의 자식들이 성장해서 결혼을 하면 부모와 같이 사는 인생이 아니고 독립해서 나와 배우자와 두 사람의 인생이 시작됩니다. 요즘에 많은 부모들이 마치 그 자식과 평생을 같이 살 수 있는 것처럼 착각을 하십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인생이라는 게 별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즐기면서 살아라고 하지요. 숫자로 본 나의 인생은 부모 밑에서 살다가 성인이 돼서 독립해서 배우자와 가정을 이룰 때, 그리고 자식을 낳아서 기르면 세 식구, 그리고 더 세월이 흐르면 두 식구, 다시 한 식구로 줄어들게 되는 게 인생입니다. 남자와 여자가 평균 수명이 육, 칠 년이 차이가 나는데 남자가 대체로 빨리 죽습니다. 남편이 세 살 많다고 하면 여자가 혼자 살아야 하는 세월이 십 년이에요. 그런데 사람들이 대부분 이걸 생각하지 않습니다. 노후를 설계하라 그러면 대개는 남자가 자기 죽을 때까지 설계를 합니다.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나요? 대개 환갑이나 적어도 칠순 정도를 맞으면 자식들이 결혼을 합니다. 요즘에 결혼을 하지 않는 젊은이들도 많지만 보통은 그렇습니다. 그러고 나면 환갑부터 삼십 년이 남습니다. 그 삼십 년은 다시 부부가 사는 거예요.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가 바라는 것을 이룰 때 행복이라고 하는데요. 그런데 자식이 독립을 해서 자기도 자식을 낳고 살고 있는데 왜 용돈 안 주냐 이렇게 기대를 하면 행복할까요? 불행할까요? 생각보다 인생은 복잡하면서도 간단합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자식에게 어떻게 기대하고 사느냐 하는 게 나의 행복을 결정하는 중요한 변수라는 것입니다. 그게 자식뿐만이 아닙니다. 배우자에게도 기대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기가 기대하고 있는 게 많으면 많을수록 행복 지수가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각종 연구 결과에서도 보여지는 인생의 진리입니다. 우리 부모들이 살던 시대인 천구백육십 년에는 평균 수명인 쉰두 살까지 사셨고 또 그 이후로도 칠십 세에서 팔십 세에 가셨고 또 자식들이 여섯 명이나 있었기 때문에 자식들이 부모를 부양하는 게 비교적 쉬웠습니다. 그런데 우리들이 어른이 되어서 자식들의 도움을 받으려고 할 때는 자식은 한두 명인데 우리는 백 살까지 사니까 자식이 부모를 모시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자식에게 무엇을 기대한다고 하는 건 불행으로 가는 지름길인 것이죠. 그러면 이제부터 우리는 자식을 어떻게 길러야 될까요? 사실 우리 세대가 부모님의 헌신적인 사랑 없이 오늘이 있는 사람은 거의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부모 덕에 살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가 부모 노릇을 하면서 우리도 우리 부모가 우리에게 한 것처럼 백 퍼센트를 다 투자해서 올인을 해야 할까요? 내가 이 아이를 위해서 나의 모든 걸 바쳤을 때 어떤 결과를 위해서, 나의 노후를 위해서 한다 이런 건 지양해야 합니다. 단지 내가 정말 자녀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 순수함 자체로 최선을 다하는 것은 괜찮습니다.
옛날에는 내가 아프면 큰아들네 집에 갔다 눈치 보이면 딸네 집에 갔다가 또 눈치 보이면 다른 아들네 집에 왔다 갔다 하면 됐는데 지금은 자식도 하나둘밖에 없고 그 다음에 아흔 살까지 살게 되고 그러다 아들네 집에 갔다 눈치 보이면 갈 데가 없습니다. 만약에 또 갔더니 친정 부모가 오면 이제는 시부모가 비켜줘야 되는 시대가 온 겁니다. 그래서 이 시대를 사는 부모님들은 자식 사랑이 우리 부모의 자식 사랑과는 달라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 세대가 나의 모든 걸 바쳐서 자식 사랑을 한다면 나의 노후는 자식한테 손을 벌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내가 늙어서 자식에게 손 안 벌리는 것이 진정한 자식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절대로 사랑하는 방식이 나의 모든 걸 바쳐서 자식의 뒷바라지를 하고 늙어서 자식에게 손을 벌리는 부모가 돼서는 안 됩니다. 지금 자식을 사랑하는 것을 반만 하고 나머지는 스스로 자기 노후를 대비하는 데 쓰세요. 지금 내 사랑을 다 바치고 늙어서 손 벌리는 부모가 좋겠습니까? 아니면 지금 적당히 하고 늙어서 손 안 벌리는 부모를 원할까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생각을 안 하고 그냥 살기 때문에 늙어서 자식한테 손을 벌리는데 자식도 살기 어렵습니다. 자식이 내 기대에 못 미치고 나의 생각대로 하지 않는다고 내가 너를 어떻게 길렀는데 이렇게 하면 나만 불행해질 뿐이고 자식 간의 의만 상할 뿐입니다. 요즘에 유행하는 삼 대 바보 시리즈가 있습니다. 첫 번째 바보가 누구냐면 손자와 손녀를 봐주느라고 스케줄 바꾸는 할머니 할아버지입니다. 여러분 주위에 있거나 지금 그러고 계신가요? 만약 모처럼 할머니 할아버지가 놀러 가려고 계획을 세웠는데 딸이 전화가 왔어요. 엄마 김서방이랑 지금 어디 가야 하니까 애들 좀 봐줘 그러면은 부부가 약속한 건 금방 잊어버리고 그냥 손자와 손녀를 봐주는 할머니 할아버지를 첫 번째 바보라고 합니다. 두 번째는 이건 공부를 좀 많이 한 사람이에요. 할머니 할아버지가 상의를 합니다. 여보, 우리 이러다 갑자기 죽기라도 하면 애들이 상속세 많이 내야 되지? 그러면 너무 아깝지 하면서 미리 재산을 몽땅 물려주고 용돈 타 쓰겠다고 하는 할머니 할아버지가 두 번째 바보입니다. 세 번째 바보는 혹시 손자 손녀가 와서 자고 가겠다고 하면 방이 너무 좁을까봐 새삼 그 나이에 집 늘려가는 할머니 할아버지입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세 종류의 바보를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말로는 나는 그런 사람은 안 된다 하더라도 현실적으로는 그게 잘 안 됩니다. 지금 제가 말씀을 드릴 때는 그래 그럴 것 같다 나도 해봐야지 해도 이게 잘 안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어려운 겁니다.
혹시 자식이 서운하다고 뭐라 그러면 내가 노후에 너한테 손 안 벌리려고 그러니까 오해하지 말길 바란다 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이제 연금도 내고 세금도 꼬박꼬박 내는데 국가 차원의 책임을 생각해보면 옛날에는 젊은 사람들이 많아서 노인들을 봉양할 만큼 세금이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노인이 됐을 때는 인구는 줄어드는데 노인의 수는 많아지니까 젊은 사람이 부족해서 세금으로 감당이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이 듣기에 굉장히 거북할 수도 있는 이야기지만 이것이 현실입니다. 그러니 노후 준비는 국가와 내 자식만 믿고 있을 게 아니고 내가 일차적으로 대비해야 됩니다. 이걸 반드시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제 이야기하는 걸 들으면 자식들한테 다 주지 말고 반만 뒷바라지하고 반은 남기라고 그랬는데 난 이미 해버렸는데 어떡하냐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늦었다고 생각되어도 지금부터라도 그렇게 실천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오늘부터라도 무리하지 마십시오. 손녀와 손자 봐주다가 건강 잃는 것도 내 노후를 망치는 길입니다. 내 몸도 적당히 쓰고 아껴야 자식에게 나중에 짐이 되지 않습니다. 지금 당장 눈에 보이는 가까운 것만 보지 말고 멀리 내다보세요. 쉰 살, 예순 살이 되어서 이혼을 하면 요즘에는 재산을 똑같이 나누라고 하는 판결이 많이 나옵니다. 그러니 이제 더 이상 못 참겠다 하고 황혼 이혼도 많아집니다. 특히나 가부장적인 구조에서 자라고 살았던 사람들은 남성이 나이가 들어서 퇴직을 하고 집에 들어앉으면 이제까지 내 중심으로 했던 것들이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만날 사람은 줄어들고 와이프는 밥 차려줄 때마다 눈치 주고 자식들은 아버지와 안 친하니 말도 안 하고 젖은 낙엽처럼 되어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라도 남은 인생을 함께 보낼 부부가 서로에게 잘하고 존중해주고 대화도 많이 나눠보고 친구들이나 자식과의 관계도 좀 신경을 쓰고 배우자가 말하면 고개를 끄덕여주고 이렇게 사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 무엇이든 어려움을 해결하는 길은 사실은 간단한 게 아니라 뼈를 깎는 아픔이 있어야 합니다. 내가 죽고 나서도 내 자식은 사십 년을 살아야 합니다. 그러면 그 시대를 살아갈 내 자식이 이 사회에서 따돌림 받지 않고 어디 가서든지 본인이 하고 싶은 걸 마음껏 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가도록 하는 것이 우리 부모 세대의 역할이 아닐까요? 어떻게 나이 들어가야 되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인생을 너무 잘 살아야겠다고 생각하면 지금의 인생이 초라해집니다. 인생은 그냥 길가에 풀 한 포기가 나서 사는 것과 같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오늘도 살았네 한 번씩만 외쳐보세요. 살았다는 느낌보다 인간에게 더 좋은 에너지를 주는 것은 없습니다. 인생에 너무 많은 의미를 두지 마세요. 항상 현재에 살아야 합니다. 지금 살아있다는 것입니다. 불행한 이유들을 만들어서 힘들게 움켜쥐지 마시고 놓아버리세요.
가슴에 맺힌 것이 있다면 모두 다 후를 털어버리고 편안해지세요. 살아있는 행복을 지금 누리시면 됩니다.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한 자신만의 원칙을 만들어 보세요. 이상으로 시니어를 위한 모든 것, 시니어 연구소였습니다.